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1993년 닭띠로 태어난 성민이라는 청년의 이야기인데요. 성민이가 어떻게 자신의 사주 운명을 이해하고 인생을 바꿔나갔는지 함께 들어보시죠. 닭띠 여러분이라면 분명 공감하실 부분이 많을 거예요. 그럼 이제 성민이의 이야기 속으로 떠나볼까요? 운수 좋은 날이 오늘도 당신과 함께합니다. 1장 성민이의 성격. 성민이는 서울의 한 작은 회계사무소에서 일하는 29세 청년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 똑같은 루틴을 반복하는 그의 모습을 보면 전형적인 닭띠의 특징이 고스란히 드러났죠. 오늘도 장부를 하나하나 꼼꼼히 확인해야 해. 성민이는 책상에 앉자마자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동료들은 대충 넘어가는 부분도 성민이는 절대 그냥 지나치지 않았어요. 숫자 하나, 소수점 하나까지 정확히 맞춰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었죠. 성민아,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 이 정도면 충분해. 선배 직원이 말했지만 성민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이런 작은 실수가 나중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처음부터 정확하게 하는 게 맞죠. 이것이 바로 닭띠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꼼꼼하고 성실하며 자신이 맡은 일에 대해서는 절대 타협하지 않는 성격이죠. 하지만 이런 완벽주의가 때로는 독이 되기도 했습니다. 점심시간 동료들과 함께 식당에서 밥을 먹던 중이었어요. 너희들 새로운 프로젝트 어떻게 생각해? 나는 좀 무리인 것 같은데. 한 동료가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때 성민이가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말했죠. 솔직히 말하면 우리 팀 실력으로는 힘들어 보여. 특히 김 대리는 항상 마감을 어기잖아. 그리고 이 과장님도 체크를 너무 대충 하시고. 순간 식탁이 조용해졌습니다. 성민이의 솔직한 말에 모두가 당황한 거죠. 성민이는 자신이 사실을 말한 것뿐이라고 생각했지만 동료들은 그의 직설적인 표현에 상처를 받았어요. 이것이 닭띠의 또 다른 특징입니다. 솔직함이 장점이지만 때로는 그 솔직함이 대인관계에서 갈등을 만들어내기도 하는 거죠. 2장 궁합의 비밀. 그날 저녁 성민이는 퇴근 후 대학 동창 수진이를 만났습니다.
수진이는 1997년 소띠로 성민이와는 오랜 친구 사이였어요. 성민아, 요즘 직장에서 힘들어 보이네. 무슨 일 있어? 성민이는 점심시간에 있었던 일을 수진이에게 털어놨습니다. 난 그냥 사실을 말한 건데 왜 다들 그렇게 반응하는지 모르겠어. 문제를 정확히 짚어야 해결할 수 있는 거 아냐? 수진이는 성민이의 말을 끝까지 들어준 후 조용히 말했습니다. 성민아, 내 말이 틀린 건 아니야. 하지만 사람들은 때로는 위로가 필요할 때가 있어. 특히 힘든 상황에서는 해결책보다는 공감을 원하기도 하거든. 그럼 거짓말을 하라는 거야? 아니, 진실을 말하되 방법을 바꿔보자는 거지. 예를 들어, 김대리 마감 어긴다고 직접 말하는 대신 우리 모두 마감 관리를 더 체계적으로 해보면 어떨까? 라고 제안하는 거야. 이상하게도 수진이의 말이 성민이에게는 쏙쏙 들어왔어요. 평소 같았으면 그런 돌려 말하기는 비효율적이라고 했을 텐데 수진이가 말하니까 이해가 됐죠. 며칠 후 성민이는 또 다른 친구 민호를 만났습니다. 민호는 1989년 뱀띠였어요. 형, 저 요즘 직장에서 좀 고민이 있어서. 성민이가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자 민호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성민아, 너는 정말 변하지 않는구나. 대학 때부터 그랬잖아. 정확하고 꼼꼼한 건 좋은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좀 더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해. 전략적이라니? 예를 들어 내가 지적하고 싶은 문제가 있으면 먼저 그 사람의 좋은 점을 인정해주고 그 다음에 개선점을 제안하는 거야. 김 대리님은 아이디어가 정말 좋은데 마감 관리 시스템을 함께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처럼 말이야. 민호의 조언도 성민이에게는 매우 실용적으로 들렸어요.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왜 수진이와 민호의 말은 쉽게 받아들여지는데 다른 사람들의 조언은 잘 들리지 않았을까요? 성민이는 집에 돌아와 인터넷에서 사주 궁합을 찾아봤습니다. 닭띠와 잘 맞는 띠, 소띠, 뱀띠, 용띠. 아, 그래서구나. 수진이는 소띠, 민호는 뱀띠였어요. 궁합이 잘 맞는 사람들이었던 거죠. 닭띠의 꼼꼼함과 성실함을 소띠는 안정감으로, 뱀띠는 지혜로움으로 받아들여주는 거였어요. 반대로 성민이가 자주 부딪혔던 동료는 토끼띠였습니다. 토끼띠는 평화를 추구하는 성격이라 성민이의 직설적인 표현을 부담스러워했던 거죠. 3장 금전운의 활용법. 한 달 후 성민이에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회사에서 새로운 투자 프로젝트를 맡게 된 거예요. 성민 씨, 이번 프로젝트는 꽤 큰 금액이 움직입니다. 신중하게 검토해 주세요. 팀장의 말에 성민이는 평소 습관대로 자료를 하나하나 꼼꼼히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투자 대상 회사의 재무제표, 시장 전망, 리스크 요소들을 철저히 조사했죠. 이상하네. 이 회사 매출은 좋아 보이는데 현금 흐름이 불안정해. 성민이는 며칠 밤을 새우며 자료를 분석했습니다. 다른 동료들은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했지만 성민이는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들을 계속 파헤쳤어요. 그러다가 발견한 것이 있었습니다. 투자 대상 회사가 숨긴 부채가 있다는 것을요. 팀장님, 이 회사 투자는 재검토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성민이는 자신이 발견한 문제점들을 상세히 보고했습니다. 팀장과 임원들은 처음에는 의아해했지만 성민이의 꼼꼼한 분석 자료를 보고는 놀랐어요. 정말 이런 문제가 있었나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죠. 결과는 성민이의 예상이 맞았습니다. 그 회사는 실제로 큰 부채를 숨기고 있었고 몇 달 후 큰 손실을 입었어요. 성민이의 신중한 분석 덕분에 회사는 큰 손실을 피할 수 있었죠. 성민 씨 덕분에 회사가 큰 손해를 보지 않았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이 일로 성민이는 회사에서 인정받게 되었고 특별 보너스도 받았어요. 집에 돌아온 성민이는 사주책을 다시 펼쳐봤습니다. 닭띠의 금전운 계획적이고 절약형. 투자 전 꼼꼼한 체크가 필요하며 노력한 만큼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 정말 맞네. 성민이는 자신의 꼼꼼한 성격이 단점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특히 돈과 관련된 일에서는 이런 성격이 큰 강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그때부터 성민이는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웠습니다. 무엇이든 투자하기 전에 최소 한 달은 분석하자. 그리고 확신이 서지 않으면 절대 투자하지 말자. 이런 원칙 덕분에 성민이는 이후 몇 번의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었어요. 닭띠의 신중함과 꼼꼼함이 금전운에서 빛을 발한 거죠. 4장 대인관계의 기술. 성공적인 프로젝트 이후 성민이는 팀장으로 승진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다른 사람들을 이끌어야 하는 위치에 선 거죠. 하지만 첫 번째 팀 회의에서 문제가 생겼어요. 이번 프로젝트 일정을 보니까 너무 여유 있게 잡혔네요. 이렇게 하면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일정을 단축해야겠어요. 성민이의 말에 팀원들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팀장님, 저희도 다른 업무가 있어서. 그런 식으로 변명하면 언제 성장하죠? 시간 관리를 더 체계적으로 해보세요. 회의가 끝난 후 성민이는 팀원들이 자신을 피하는 것을 느꼈어요. 전에 자신이 겪었던 상황이 이제는 반대로 일어나고 있었죠. 그날 저녁 성민이는 수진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수진아, 나 팀장이 됐는데 팀원들이 날 피해. 어떻게 해야 할까? 성민아, 리더가 되면 예전과 같은 방식으로 말하면 안 돼. 팀원들은 내가 자신들을 평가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 더 신중하게 말해야 해. 그럼 어떻게? 예를 들어 효율성이 떨어진다고 직접 말하는 대신 우리가 더 효율적으로 일할 방법이 없을까요? 함께 고민해 보시죠 라고 제안해봐. 지적이 아니라 함께 고민하는 거야. 다음 날 성민이는 수진이의 조언을 실천해 봤습니다. 여러분, 지난번 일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논의해 보고 싶어요. 모두 바쁘시겠지만 우리가 함께 더 스마트하게 일할 방법이 없을까 고민해 봤거든요. 팀원들의 반응이 달랐어요. 방어적이었던 분위기가 협력적으로 바뀌었죠. 저는 오전에 집중력이 더 좋아서 중요한 업무를 오전에 몰아서 하면 어떨까 생각해 봤어요. 그럼 저는 오후에 집중력이 더 좋으니까 오전에는 간단한 업무를 하고 오후에 중요한 걸 하면 되겠네요. 성민이는 놀랐어요. 같은 내용을 말했는데도 전달 방식에 따라 반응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요. 민호에게서도 조언을 구했습니다. 형, 팀장이 되니까 예전과 다르게 말해야 하는 게 어렵네요. 성민아, 너는 원래 정확한 분석을 잘하잖아. 그걸 활용해봐. 팀원 각각의 성향을 분석해서 그 사람에 맞는 방식으로 소통하는 거야. 성민이는 팀원들의 성격과 성향을 하나하나 분석하기 시작했어요. 누구는 직접적인 피드백을 선호하고 누구는 우회적인 표현을 좋아한다는 것을 파악했죠. 그리고 각각에 맞는 소통 방식을 적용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어요. 팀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고 업무 효율성도 크게 향상됐죠. 정말 신기해. 내가 변한 게 아니라 방법만 바꿨을 뿐인데. 이때 성민이는 닭띠의 특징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함과 정확성은 분명한 장점이지만 그것을 전달하는 방식에 따라 독이 될 수도 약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요. 5장 진정한 리더십. 6개월 후 성민이의 팀은 회사에서 가장 성과가 좋은 팀이 되었습니다.
성민이의 꼼꼼함과 분석 능력, 그리고 새롭게 익힌 소통 기술이 어우러진 결과였죠. 어느 날 큰 프로젝트를 앞두고 팀 회의를 하는데 의견이 분분했어요. 저는 A안이 좋을 것 같아요. 아니요, B안이 더 현실적입니다. 예전에 성민이라면 내가 분석해본 결과 C안이 최적이다라고 단정적으로 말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모두 좋은 의견들이네요. 각 방안의 장단점을 함께 분석해보죠. 제가 준비한 데이터를 보시면 성민이는 자신의 분석 자료를 제시하면서도 팀원들의 의견을 존중했어요. 그리고 함께 최적의 결론에 도달할 수 있도록 이끌었죠. 팀장님 정말 달라지셨네요. 예전에는 무서웠는데 이제는 정말 든든해요. 한 팀원의 말에 성민이는 웃었습니다. 자신의 본질은 그대로지만 그것을 발휘하는 방식이 달라진 거죠. 마무리. 닭띠의 진정한 힘. 성민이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는 지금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성장하고 있어요. 닭띠 여러분, 성민이의 이야기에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우리의 꼼꼼함과 솔직함은 분명한 장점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져요. 금전운에서는 신중함이 큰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진실을 전달하는 방식이 중요해요. 리더십에서는 완벽함보다 협력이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닭띠 여러분도 성민이처럼 자신의 강점을 이해하고 그것을 지혜롭게 활용해 보세요. 오늘도 꼼꼼하지만 여유를 잊지 마시고 솔직하되 배려심을 함께 갖춰 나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닭띠 경험담도 들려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띠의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